안녕하세요. 세차와 벵갈 고양이 채널을 운영하는 부산 스팀보이초량점 김대홍입니다. 자, 세차 이야기 214편 이후로 계속 쉬었는데요. 그 차를 할 그 주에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휴무, 그리고 지난주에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휴무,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2주째 거의 뭐 주에 5일은 날씨도 흐리고 상당히 이제 안 좋은 뭐 경기로 흐르다 보니까 소비자들께서도 좀 많이 움츠렸고 일이 없습니다. 자, 오늘 이제 달이 바뀌었죠. 어제 오늘 9월 2일 토요일, 근처에 거주하시는 이제 아이를 출산하신 부부께서 방문을 해주셨는데요. 입고된 차를 경기도 평택에서 탁송으로 받았다고 하십니다. 중고차를 구입했거나 연식이 오래됐는데 갑작스럽게 차를 뭐 바꾸고 싶은 느낌으로 세차 문의를 하실 때 단순 세차, 스팀 세차로 문의하시면 안 됩니다. 차가 오래된 만큼 오염된 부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차 안에 이상들도 있을 거고, 세차를 단순 세차로 보지 말고 그 정비의 한 부분으로 판단을 하시고 깊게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한번 차를 오래 타시려면 이렇게 토탈 클리닝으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2018년식 레인지로버 디스커버리 HSE 11만 주행한 법인 차량이었다고 합니다. 탁송을 받아서 문을 열어보니까 엄청난 담배 냄새, 그래서 급하게 마트에 스팀 세차를 맡겼다고 합니다. 자, 그걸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입고된 차를 한번 설명드리면서 중고차 구입했을 때 이런 경우 이렇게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또 예상대로 까만 차입니다. 자, 외관은 할 수 없고요. 각 제조사마다 차량 특징들 중에 또 단점들이 있습니다. 이 차도 1억 3,500, 뭐 차가 어디 뭐 오프로드를 갔다가 뭐 신호가 끊기다 사고가 났던 했을 때 구난 서비스까지 있다고 해서 좀 난리가 난 차였죠. 자동 스테프가 없는 타입이라서 조금 그 밑에 사양인데, 자, 이 차는 뭐가 문제일까요? 당연히 남이 타던 중고차 5년이 넘었으면 이렇게 라이트 브라운 계통으로 매일 만지는 부분은 찌든 때가 있죠. 그리고 일반적인 운전자가 핸들이나 조향장치 주변을 만졌거나 동승자가 같이 있고 했을 때도 이런 오염들은 다 있고, 11만 킬로니까 1년에 2만 이상을 탔는데 당연히 사용감이 많죠. 잦은 운행으로. 밝은 톤의 가죽 시트 계열이나 대시보드 내부 계열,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세무는 아니지만 우리나라하고 형식이 비슷합니다. 밝은색, 밝은 그레이 톤 오염이 보이죠. 흡연차였기 때문에 핸들은 우리가 사용하는 변기 아니면 뭐 식당이나 술집에 여러 사람이 사용한 변기보다 더 더럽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상한 방향제 냄새가 나는 건 차를 고객님께서 직접 확인 못하고 1대1 거래를 했지만 그냥 파는 사람 말을 믿고 구매했기 때문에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흡연자가 아니라고 거짓말을 했을 거고, 그리고 자기는 뭔가를 숨기기 위해서 뭔가를 방향제를 뿌리셨단 말이죠. 자, 순정 매트를 그대로 사용했는데 일반 세차를 한번 했다 했죠. 일반 세차를 한번 했는데, 자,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됩니다. 세차의 종류는 단계별로 엄청나게 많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마트 스팀 세차, 백화점 스팀 세차, 그런 데는 그냥 청소기로만 빨아냈다 뿐이죠. 어제 맡기셨다고 했어요. 근데 한 번 탔는데 이런 이물감이 그대로 보이고, 뭐 안에 깊은 오염은 해결 안 했겠죠. 자, 그럼 여기는 했나요? 자, 제발 소비자들이 세차의 종류에 대해서 조금은 이제 깊게 생각하세요. 저도 오염이 돼 있는 뭐 세차 관리 안 한 차들을 예전에 기본 세차를 받아서 엄청나게 노력을 해줬지만 그런 사람들은 단골이 안 됩니다. 그 습관들 때문에. 그래서 이 차는 레인지로버가 전기 전장재 쪽으로 하자가 좀 있다는 얘기들이 있어서 실내 클리닝 하는 업체에서도 시트 탈거를 거의 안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서비스 기간이 만료돼서 조금 있기 때문에 탈거하는 쪽으로 협의를 했고, 깊은 오염들을 다 제거할 겁니다. 자, 또 재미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차에 왜 이렇게 과일을 깎아 가지고 가져오셨나요? 저 먹으라고 가져오셨나요? 고객님 아내분께서 인터넷을 해서 담배 냄새가 없애는 <laughs> 방법이라고 이렇게 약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셨대요. 자, 이거는 근본적인 원인은 잡아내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는 고객님께서도 그냥 코일 매트로 바꿀까 했는데 제가 순정 매트 살려드릴게요. 수입차 중에 순정 매트를 그대로 사용하는 차들이 좋은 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트에 이음이나 오염이나 이렇게 가죽 해짐들이 보이는 차인데요. 이 차는 일단 이틀 정도 작업을 잡았고, 외부 세차에 뭐 신중을 더 기한다. 이 차가 지금 단차가 있어 가지고 자동 열림이 안 돼요. 5년 사용하면서 여기 갭이 많이 벌어지고 여기는 좁아지고, 자, 중고차를 사실 때 많이 봐야 된다는 게 이런 점입니다. 그리고 이게 수입차 5인승도 작업이 까다롭지만 3열입니다. 7인승 자동으로 여기가 다 들리죠. 이렇게 자동 기능이 있어 가지고 사용하면서 만져가지고 거뭇거뭇한 흔적들, 천장대 오염, 흡연했으니까 운전석이 많이 더럽겠다 싶겠지만 흡연을 하면서 이쪽으로 날라오는 담배 연기에 이렇게 뒷열에 벨트까지 오염이 됩니다. 자, 그리고 보조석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고가의 수입 차량인데 뭐 금액은 싸게 샀다 하지만 앞으로 들어갈 정비에 대한 어떤 계획도 좀 세우셔야 되고, 이렇게 중고차를 샀는데 흡연차고 흡연차가 아니더라도 사용감이 있다 하면 그 토탈 클리닝을 맡기시는 게 맞고, 특수 세차 장비를 가지고 국산차와 또 다른 카펫 flooring의 느낌이기 때문에 좀 밀도가 높죠. 오염 밀도가. 그래서 제대로 석션 해 가지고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5년 됐으니까 흡연차이고 에바 클리닝을 해야 되겠죠. 자, 수입차들의 문제가 필터가 바로바로 제때제때 수급이 안 됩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급하게 정비 경력 32년 된 절친한테 부탁을 해서 킥을 받아서 한 적도 있는데요. 일단은 토탈 클리닝 때문에 필터 다 확인하고 다 그렇게 해서 진행될 겁니다. 그 차들의 특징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디테일링을 클리닝하는 공정도 조금 더 심도 있게 해야 되고, 고가의 차량일수록 작업자는 리스크 부담을 또 안고, 오늘도 2014년 산타페 TM이 스팀 세차 비용만 문의하는 전화가 옵니다. 정말 답답합니다. 돈 때문에 큰 오염을 숨기고, 그리고 세월의 오염이나 에어컨 사용하면서 올해처럼 장마가 길고 매주 며칠씩 비가 오고 어제도 비가 많이 왔는데 단순한 세차로만 뭔가를 해결하려는 그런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 많은 정보가 유튜브에 있기 때문에 내 차에 맞는 비용에 맞는 그런 곳을 찾아 나서시고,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저하고 컨택이 맞지 않는 소통관계는 다른 쪽으로 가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오늘은 내일까지 출고는 모레인데 이 차를 시트 탈착할 수 있는 부분부터 해서 특수 세차 장비 이용하고 에바클리닝 해서 신생아가 지금 며칠 됐다고 했어요. 한 몇십 일 됐다고 했는데 아이가 타는데 이상 없게 깔끔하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